오늘도 이렇게 교회에서 모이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 지가 벌써 팔 주째를 맞이했지만 여전히 우리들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제 금요일 날 아침에 이웃 동네인 영월에서 확진자가 나왔다는 뉴스를 보게 되므로 여전히 우리들은 경계를 늦추지 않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는 좀 사태가 진정되었다는 소식도 듣지만 지금 세계는 이 우한 바이러스의 공포로부터 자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금요일자 소식을 보게 되면은 이 우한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망자 수가 전 세계적으로 십사만 이천칠백십육 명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소리 없는 총성으로 이렇게 많은 수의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으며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에서 급속도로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할 때 정말 위기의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들은 다시 한번 우리들을 돌아봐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들이 돌이켜야 할 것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저 우연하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밀하신 섭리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애굽으로 팔려온 요셉이 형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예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들의 우리들을 됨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비록 죄를 이 세상에서 죄의 값을 치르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들의 복된 삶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본심은 재앙이 아니라 고난이 아니라 평안함이라고 또 미래의 희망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이 우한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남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어려움을 당했을 때를 직시하면서 말씀을 고찰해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모습을 상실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남유다의 멸망을, 멸망 직전이나 멸망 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그리고 소선지서들을 보게 되면 당시 유다 백성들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선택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백성들이 맞나 할 정도로 하나님께 불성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인내를 그치시게 하고 심판을 받게 되었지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속에서도 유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 후에 다시 온전하게 세워지게 된 것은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인 선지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농부들이 수많은 종들을 죽이고 나중에는 주인의 아들을 죽였는데 아들은 예수님이시죠. 수많은 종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들은 다름 아닌 구약에 특히 유다가 심판을 받게 되었을 때 보내심을 받아 성실하게 감당했던 이사야 등 수많은 선지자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심판 중에서 다시 온전하게 설 수가 있었는데 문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을 전하면서 감옥에 갇히는 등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상을 분별케 하기 위해서 그의 아내를 창녀로 맞이하게 하셨으며, 에스겔 선지자는 그의 아내가 실제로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의 믿음의 선각자들을 소개하는 중에 돌로 맞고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한 자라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데, 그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주의 종들이 헌신적 희생적 사역이 있었는데, 이 심판을 받는 과정에서 역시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 중에 다니엘 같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그의 믿음을 구체적이고도 실제적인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정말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사랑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다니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다니엘이 어린 소년으로 포로로 끌려와서 지금까지 얼마나 줄곧 믿음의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지금은 많은 시간이 흐른 그러한 때였습니다. 오늘 본문 구 장은 다리오 왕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이때는요, 다니엘에게도 많은 시간이 흐른 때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이 처음으로 포로로 잡혀왔을 때 십 대 중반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때였는데, 지금은 바벨론을 지나 메대 나라의 다리오 왕 때라고 할 때 굉장한 시간이 흐른 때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구 장에 등장한 다니엘의 나이를 칠십 대 중후반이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때 다니엘은 성경을 읽다가 물론 우연히지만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이었다고 좀 믿는데요. 그 성경을 읽다가 몇십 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 즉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을 깨닫게 되었는데, 바로 지금의 심판이 칠십 년 만에 마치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희망이고 소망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다가 힘이 생기고 위로가 되고 또한 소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 사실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곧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왜 기도하, 왜 기도합니까? 기도는 우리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도 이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해야 됨을 믿습니다. 이 기도에 우리의 우리됨이 있는 것이죠. 특히 오늘 본문 삼 절 이하부터 다니엘 기도가 구체적으로 나열되어 있는데 과연 다니엘은 무슨 기도를 하였습니까? 라고 할 때 먼저 다니엘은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고 고난에 처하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왜 이, 우리에게 왜 이 회개의 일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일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다가온 이 모든 고난은 다는 아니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에, 대부분은 우리들의 허물과 죄악, 때, 에, 죄악 때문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싫어하십니다. 죄를 싫어하시고 미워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심판을 행하시고 때로는 징계의 막대기를 드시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은 다니엘이 칠십 년 만에 회복될 것을 깨달은 직후에 처음 한 일은 바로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의 첫 번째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은 자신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물고기를 차고 넘치게 잡은 후에 베드로 기쁘고 감사하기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의 아름다운 고백이죠. 본문에 보게 되면 다니엘은 맨 처음에 회개의 모습을 보이더니 이 회개의 모습이 저 뒤에 십오 절까지 계속됩니다. 구체적으로 회개를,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철저한 자신의 낮아짐이요, 철저한 자신의 죄에 대한 회개의 모습인데 삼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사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그러면서 오 절 이하부터 십일 절까지 보게 되면 매 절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고난이 결코 우리들에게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취한 이후에 고난을 당할 때마다 그는 회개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물론 그는 엄청난 죄를 졌죠. 그러나 그 후에 그는 고난을 당할 때마다 시편을 보게 되면은 수없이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다시 새로워지고.
고난은요, 우리가 다시 은혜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첩경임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볼 수 있는 사실은요, 다니엘은 민족과 선조들, 백성들의 죄를 나의 죄로 고백하며 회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자신을 위한 기도도 중요하지만 이웃을 위한 기도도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이 없고 사회에 이웃이 없는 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가 공동체가 없는 내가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게 하려 함이라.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곧 다니엘이 기도할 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이 우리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의미는 자신의 민족, 자신의 그 백성들, 그리고 자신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에 다니엘의 아름다움이 있고 아름다운 덕의 모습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만이 아니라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어려움 당했을 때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원망하고 저주하지 않습니까? 당신 죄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참 이 다니엘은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있는 것입니다. 민족과 열방과 이웃과 가족의 죄와 허물을 내 허물과 죄로 알고 마음에 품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큰 마음에, 이 아름다운 마음에 그 마음에 평화가 임하게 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하여 담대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볼 수 있는 모습은 다니엘이 하나님께 담대하게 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저한 회개는 결코 창피하거나 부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첩경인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러분, 회개한 베드로와 사울에게 하나님 위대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양의 은사도 폭포수같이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또한 회개한 다윗 왕을 하나님은 그 마음에 참된 자유를 주셨고 역시 위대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허물과 민족과 열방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마음에 품고 내가 회개의 기도를 한 것입니다. 상대방을 향해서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아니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껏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여, 내가 구하옵나니 주의 분노를 떠나게 하소서. 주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소서. 나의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황폐된 상황과 주의 이름을 일컫는 이 성을 보옵소서. 주여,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다시 저희를 주의 백성들로 일컫게 하옵소서. 사랑하신 여러분, 지금의 상황은 언젠가는 솔로몬 왕이 말했다고 하는 이 또한 지나가게 되리라 라고 말한 것처럼 이 상황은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의 이 상황이, 고난의 상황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마음속에 담고 믿음으로 이 모든 상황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들로 온전하게 세워짐으로 진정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기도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오늘까지 영상 예배를 드리고 다음 주부터 완전치는 않지만 예배당에서 현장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좀 더 영적인 안목을 가지시고 영적인 눈이 밝게 띄어져서 이번 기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으로 세워지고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다음 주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팔 주 동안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오늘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다음 주에 현장 예배에 임하기까지 아버지, 이번 교회를 선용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들로 세워주시사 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하고 축복이라고 모두가 다 고백하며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위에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